오른쪽 귀 내려.
내 맘에.
성인아, 여행 같이 가, 갈래?
아, 웃기네요. 하나 고르시죠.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건가요? <laughs>
세 개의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네, 오늘 스페셜V V라이브가 찾은 팀은 현대캐피탈입니다. 오늘 첫 번째 손님 이시우 선수와 문성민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문성민 선수는 요즘 경기장에서 시우가 더 인기가 많다. <laughs>
사인 해드리면은 이렇게 하나 이렇게 뭐 꺼내세요. 음, 시호 좀 갖다 주세요.
아, 아, 문성민 선수 선물이 아니라 시우 선물
항상 그러더라고요. 예. 예, 집에 가면 그래도 아, 시호야 아빠 왔다 이러면서 예, 선물 예, 셔, 셔틀하죠, 셔틀.
선물해주고. <laughs> 아니, 작년에 한 인터뷰에서 연상으로 열세 살까지 만날 수 있다. 지금도 그 생각.
어, 그랬어요?
아.
<laughs>
열세 살?
어, 열세 살을 내가 말했어요?
자료화면 보시죠.
네.
나이차 몇 살까지 커버 가능?
저요? 아, 한 열세 살? 열세 살? 어, 아니요, 열, 열 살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어.
아, 열 살 아니에요?
제가 세 살 연상이거든요, 와이프가.
네.
딱 좋습니다, 세 살.
아, 세 살, 세 살, 아, 세 살, 세 살까지.
<laughs> 세 살, 세 살로 할게요. 세 살 연상으로 할게요.
그럼 세 살, 연상 세 살까지 괜찮다.
네.
나는 솔직히 천안 아이돌이라는 타이틀을 뺏기고 싶지 않다.
작년에 약간 고비가 왔었는데 지한이 오고, 근데 이제 그 거의 계속 넘어가는 것 같아요. 지한이 오고 뭐 원중이 가고 하면은 백, 예, 백, 예, 아, 백, <laughs>
원중이? 원중이?
<laughs> 아, 넘겨준다.
뺏기는 게 아니라 넘겨주는 것 같아요, 이제. 네.
올해 V리그 시상식에 이시우 선수의 의상을 궁금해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
올해 원중이가 한다 그래가지고, 네, 원중이한테 넘겨주려고.
아.
원중이가?
네.
<laughs> 어, 오늘 원중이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laughs> 저희가 본격적으로 게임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거 써야 하는 거죠?
네네. 이렇게 역시 아이돌은 다르죠.
아, 진짜 라커룸에서 몇 번 써봤어요.
육백오십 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걸로 청기백기 할 거예요. 왼쪽 귀 내리지 말고 오른쪽 귀 내리지 마. <laughs> 두 개 올려야죠.
우리 잘하고 있는데?
어, 마, 맞잖아, 우리?
왼, 왼쪽 귀 내리지 말고
예, 올렸고.
어, 올렸고.
오른쪽 귀 내리지 마.
아, 아.
<laughs> 오른쪽 귀 내려. 오른쪽 귀 내려.
나 이해했어, 난 이해했어.
아, 잠깐만, 나 멘붕 왔다. 아, 내리지 말라고 해서 돌려야지? 아, 진짜.
오른쪽 귀 올리지 말고 왼쪽 귀 올려.
아, 어, 아, 고장난 것 같은데?
고장난 거 아니에요?
어, 안 고장났어?
이 대 영. 오른쪽 귀 내려.
저 못하겠어요, 이제. <laughs> 갑자기 이게.
<laughs> 여기서 팬들이 우리 뭉키 기죽이지 말라고. <laughs> 괜찮으시죠? 괜찮으시죠?
한번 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어떤 건지.
<laughs> 티엠아이 퀴즈. 서로에 대한 문제를 내고 맞추, 많이 맞추면 이기는 거예요.
저는 몇 년생일까요?
하나, 둘, 셋.
아닌가? 아니요?
구십사 년생.
오케이.
아, 계산했는데 아니구나.
오케이.
내 와이프는 몇 살일까? <laughs>
어, 세 살 연상이잖아.
아, 잠깐만요.
어.
이거 안 할래. 왜냐면 와이프 나이 하면 좀 안 좋아할 것 같아요, 와이프.
아, <laughs> 아, 아, 언니 보호, 아니, 아내분 보호 차원에서 그러면 네.
아, 아, 어, 어, 네네네. 어. 아, 네네. 시호 리오의 나이의 합은?
시오 리오의 나이의 합은?
나이를 어떻게 세지?
나이를 어떻게 세냐고요?
이렇게 하면 되지. 하나.
<laughs> 한 살, 두 살, 세 살 이렇게 세면 둘, 셋. <laughs>
왜 여섯 살이에요?
시호 네 살.
어, 네 살이에요?
해가 바뀌었잖아요.
응, 리오 두 살. 세 살이 적었어?
네.
네.
<laughs> 애기를 안 키워봐서 나이 개념이 없어요. 어, 마지막에 십 점짜리 걸고 하죠.
마지막 문제 좀 할까요?
아, 십 점짜리?
<laughs> 네.
네.
어, 이분의 나이로 할까요?
괜찮다. 어때요?
아, 좋아요.
오래됐으니까 그러면, 오래됐으니까 그러면.
오래됐냐? 가까운 사람이 맞추는 거예요.
에이. 너무 비즈니스다.
아니, 일단 써보세요.
아니, 아니야, 진짜, 진짜.
하나, 둘, 셋. 아, 문성민 선수가 이겼어요.
내가 맞췄다. 맞췄어요?
아니요. <laughs> 저 아홉이에요.
어, 제가 맞춘 거죠, 그러면.
기분 좋게 한 사람이 이긴 거야. <laughs>
항상 나의 곁에 있어줘.
눈 한번 해주세요.
내 모든 것 내 꿈에 맡기고 싶어. 들어봐. 언제까지 내 맘에 하나뿐인 소중한 그 사람 너뿐이야.
팬들이 신은 공평하다고.
누가? 나와.
네, 정말 오래 기다리셨죠? 드디어 최태웅 감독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지금 하트가 댓글창에 가득 찼는데 제가 방금 정강이 선수도 보냈어요.
저도 좀 보내주세요.
<laughs> 차상현 감독님이 김세진 감독님이 외모론 제일 일 등이고 내가 한 두 번째 정도 되지 않을까.
<laughs>
지금 감독님들 중에 차상현 감독님.
누가요? 누가요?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죠.
그 감독님이 생각하실 때 외모 탑 쓰리를
아무래도 제가 제일 젊으니까 제가 제일 낫겠죠.
아, 역시 일 등 최태웅 감독님.
제가. 제가 제일 젊으니까.
네.
그래서
그 차상현 감독님은 몇 등일까요?
저 밑에 있죠. 저 밑에 있죠.
이 V라이브 때마다 양다태길 인터뷰를 하거든요. 다음 두 명 중 한 명과 여행을 간다면 문성민, 전광인 떠난다.
여기, 여기 성민 안 들어와 있죠?
<laughs> 네.
전광이랑 가, 가, 간다고? 광인아, 올 시즌 끝나고 여행 같이 가, 갈래?
<laughs> 가, 갈래? 수줍게. <laughs> 오케이 사인을 보내셨습니다. <laughs> 나는 세터들에게 좀 더 혹독한 편이다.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음, 저희가 몇 개 준비해놨거든요.
네. 손코치 집어넣을까? 내가 손코치보다 잘하잖아. 네, 아유, 창피해. <laughs> 아, 왜 이런 거 있어요? <laughs>
<laughs> 아니 감독님, 근데 이러고 뒤에 송코치님이 지나가셨어요.
어디로요?
<laughs> 팬들이 <laughs> 송코치님 의문의 일 패라고.
아. 아. <laughs> 미안하다. 나도 그 얘기를 왜 했는지 모르겠다. <laughs> 왜 손코치가 거기, 거기 이거 생각보다 재밌네요, 이거.
<laughs> 저희가 그래서 더 준비했어요.
아, 그래?
<laughs> 감독님의 명언으로 퀴즈를 좀 만들어 봤어요.
얘들아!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너희들이 하고 있는 거야. 어? 그 힘을 받아가지고 한번 뒤집어봐. 이길 수 있어.
정답은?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너희들을 응원하고 있는 거야.
아, 어, 정말 오랫동안 팬들 사이에서 회자됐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음.
이때 이것도, 이 얘기도 근래 해주고 싶었거든요? 근데 또 했, 또 했다 그럴까 봐. <laughs> 왜냐면 선수가 몇 명 바뀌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laughs>
아, 근데 못 하겠더라고요.
재탕하셔도 됩니다. <laughs> 팬들이 재탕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조금 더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수봉아, 너의 가장 큰 힘이 뭔지 알아? 너는 싱글벙글 웃으면서 뛰어다니는 거야. 그게 너한테 가장 너 경기력이 좋을 때 나오는 그 모습이란 말이야.
<laughs> 기억나세요? 아니, 볼을 꼬집으셨어요.
네?
<laughs>
귀엽잖아요. <laughs> 수봉아, 넌 계속 귀여울 거야. 수봉아, 넌 계속 귀여울 거야. <laughs>
딱 하나만 더 볼게요, 감독님.
네. 전광인, 너 왜 왔어? 너 왜 왔어?
기억나시죠?
어, <laughs> 광인아 나가면 안 된다, 너. <laughs> 광인아 잘 왔어. 광인아 잘 왔어.
그럼 감독님 선수 시절에 혹시 좀 기억에 남는 작전 타임?
크게 기억나는 건 없어요. 네.
아.
야, 최태웅! 야, 천하, 야, 천하의 최태웅이가 왜 그래? 천하의 최태웅이가 왜 그래? 오케이.
이런 거를 배웠, 배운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이때부터 시작되지 않았나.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저게 딱 생각이 나네요.
네.
<laughs> 천하의 전광인.
<laughs> 천하의 최태웅. 아.
<laughs> 광인아, 너 진짜 잘 왔어.
<laughs> 잘했어. 안녕.
네, 오늘 현대캐피탈 방털기를 도와줄 엠씨 바로 이시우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각오 한마디만 전해주시죠.
어, 제가 저번에도 한번 털었었는데 이번에 두 번째거든요. 그래서 한번 열심히 잘 털어보겠습니다.
경력 이 년 차 지켜보겠습니다.
네, 이 년 차입니다.
가시죠.
너무 깔끔한 거 아니에요?
전 유부남이라고 없습니다. 잘못 찾아줬어요. 이거 진짜 세계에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전 세계에.
세계, 전 세계에 두 개요?
예, 전 세계에. 예. 제 엉덩이에 차고 다니는.
와, 너무 귀엽다.
아, 맞네.
네.
이건 세계에 딱 두, 두 장 있습니다. 세계에서. 네. 이건 제가 작년에 직접 입고 뛰었던 시합 유니폼.
유니폼.
음,
이런 게 더 아마 더, 예.
이게 완전 애장품이죠.
그쵸.
네, 아마 이런 거. 딱 한 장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거 다 팔리고.
아, 지금 파시는 거 아니죠?
예, 이거 정말. 아니야, 파는 게 아니라
<laughs>
유니폼 제가 그 수집하려고 남겨놨던 건데, 어, 좋은 분들한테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서브 치기 전에 항상 <laughs> 이수건 없으면 저 서브를 못 칩니다. 예. 좋은 분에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책을 꼭 읽고 꼭 좋은 내용은 마음속에 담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장품 준비한 거 전자제품이 좀 많은 것 같아, 다들.
애장품 많다. 마우스나 키보드.
팬한테 받은 건데.
아, 다 팬이야? 피규어네. 피규어 넣고 많더만. 하나 고르시죠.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건가요? <laughs> 아니면 향수.
모자?
향수?
향수도 받은 거 아니야, 너?
아, 이거 제가 산 거예요.
바디 미스트? 근데 안 썼는데 왜 안 썼어?
썼어요.
아, 썼어?
네, 아껴 쓰는 건데.
아, 진짜 애장품이네.
애장품. 여성분이, 팬분이 받더라도 네. 잘 뿌리고 다녀주세요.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했던 시간인데요. 확실히 다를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박주형 선수와 이원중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댓글창에 이렇게 잊을만 하면 다시 이 방 괜찮을까라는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각오 한마디씩만 해주세요.
잘 해보겠습니다.
재밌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까 이제 이시우 선수가 천안 아이돌인데 이제 그 이제 계보를 잇는데 이원중 선수가 좀 떠오르.
네. 그거 저 놀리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진짜로.
아니에요. 저 아이돌은 아니에요.
왜 입술을 떠세요?
<laughs> 와.
네.
아, 근데 원빈 닮았어요, 얘가.
네. 아, 근데 진짜 닮았어요.
예?
네.
아, 진짜요?
네. 눈이 완전 닮았어요.
어, 일 초인데?
네.
여기, 이게, 이렇게, 이거.
아, 이게 일 초라도 해. 그러니까.
계속, 계속 이렇게 흔들고 있어, 이렇게.
예, 살짝.
네, 맞아요.
짜장 컵라면 먹기 게임을 할 거예요. 근데 그냥 먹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원중 선수가 안대를 쓰고
네, 주영이 형 먹이면
네, 시작.
오케이.
땡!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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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어, 어, 아, 어, 이거 왜 이래?
넣어주세요. 아니, 그만, 그만, 그만.
이거까지만, 이거까지만.
이원중 선수가 왜 다 먹인 거냐면 본인이 안 먹으려고.
한 개 더 있지 않아요?
아니요, 두 개 합친 거예요.
합친 거예요?
시작.
어딘데? 예비야?
에, 이게.
빨리 먹어.
통이야.
빨리 다 먹어, 나도.
이십오. 땡.
오케이.
어떻게 됐어?
왜?
우리가 이렇게 안 맞는다.
괜찮으세요?
우리가 이렇게 안 맞아.
각자 서로가 다 많이 쓰는 단어 포스트잇 몰래 써서 이마에 붙이고 그거 맞추는 게임.
네. 네.
오 분.
네.
네, 시작.
야, 야.
에. 에. 아, 이거야?
어? 벌써 알았는데?
왜, 형이 바보죠?
또 바꿔 체인지?
아니, 아니요. 오 분, 오 분 동안.
아니죠? 오 분 동안이죠?
그러니까 안 쓰, 안 쓰려고 노력할 거고, 그럼에도 모르고 나올 거예요.
아, 아.
그럼에도 모르고 나올 거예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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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아, 아.
나 왜 때려?
세 번 말했잖아요. 아, 아,
세 번 했어, 내가?
아, 말하면 안 돼, 말!
아,
물통 세죠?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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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잖아요.
아니, 아, 아, 그래?
아까 들어가잖아요. 맞죠?
오케이, 아.
와. 일로 와요. 카메라, 카메라.
선배 이렇게 때려본 적 있어요?
너.
<laughs> 아, 영어 쓰실 거예요, 이제?
Yes.
얘가, yes가 얘도 들어가잖아.
왜? 아니, 한글이잖아요.
네, 너, 네, 이렇게
Yes가. 아니, yes는 한글이잖아요.
네.
했어요.
이십 초 남았어요.
아, 애기 낳으면.
나 했냐? 아. 아.
끝. 와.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졌어. 이 세상을 가진데도 바꿀 수가 없는 넌데 너는 그걸 왜 모르니?
압도적, 압도적.
배구장에 가면 김재휘도 있고.
구독과 좋아요.
오백 명. 키보드 쓰는 거예요?
깔끔하게 노트북?
보는 거, 보는 거야.
진짜 아끼는 건데 페브리즈거든요.
나와봐.